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산이라는 것은 그냥 내 눈에 보여 있는 그대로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산이요, 산. 그냥 산. 내 눈에 산이 보이고 바다가 보이잖아요. 물이 보이잖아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요. 그러니까 강아지도 산이 보이고 물이 보이고 어린아이도 산이 보이고 물이 보여. 그럼 어린아이는 그냥 산이고 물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산 속에 있는 물을 보면 여기는 생수를 팔아야겠다. 알아듣겠어요? 전부 다 이러고 보니까 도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다. 여기다 이제 비자를 붙여. 네? 아니 자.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갖고 있는 생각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 생각을 떠나고 바라봐라. 그러면 온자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 보인다. 그러니까 부처님이나 대종사님이나 우리나 똑같이 산과 물이 보여요. 예? 근데 중생은 저거 다 별장 지면 쓰겄다, 저거는 사면 쓰겄다, 뭐든 쓰겄다 그 생각을 하고 부처님께서는 산이니까 아, 그냥 산이 있구나, 아 물이니까 물이 있구나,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있는 그대로. 근데 우리들은 있는 그대로 봐요 안 봐요? 안 봐. 너무 집들이 가서 아파트 보면 겉으로는 형님 축하해요, 단장님 축하해요, 뭘 축하해요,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면서. 네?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한다고 말씀이요. 지금 이걸 말하려는 거예요. 그러면 왜 내가 지금 이런 얘기를 지금 장황하게 하냐? 왜 장황하게 하냐? 자, 여기 이제 보세요. 대종사님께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다 여기까지 설명하면서 또는 원만 부족하고 지공부상을 알리다 그렇죠? 근데 이 앞에 음양상승과 같이 되는 줄을 알며 여기까지가 우주만유는 그렇게 돌아가고 우주만유가, 예? 우주만유가 돌아가는 실상, 이게 섭리짜리요. 이게 알아듣겠죠? 돌아가는데 결론적으로는 원만 부족하고 지공부사하더라 돌아가는데, 그렇죠? 그러면서 이 밑에가 이제 심성론이야 이제. 그런데 우주가 그렇게 가는데 우리도 그렇게 간다 그 말이에요. 인간도 그렇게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인간도. 그러니까 인간은 안이비설신의 뭐가 있어요? 육근이라는 게 있잖아요. 6가지. 그러니까 그걸 도둑놈이라고 했다고 지금. 아까 눈이 산을 보면 뭐라고 그래요? 도둑질할 생각만 하고 있잖아. 그렇죠? 도둑질할 생각만 하고 있어. 그럼 이분, 자, 눈이 산을 봤어. 눈이 산을 보고 아 저거 돈 좀 되겠다 했어. 그렇죠? 땅 주인한테 가갖고 아 요거 땅값 엄청나게 비쌀 거니까 내가 그 값 쳐줄게요 하고 사요. 아이고, 내가 좀 농사 좀 질라는데 <laughs> 말년에 있잖아. 아이고 저거 내가 할 건 없지만 그래도 나에게는 필요하니까 파시오 할 거예요.
봐. 그러니까 입은 또 도둑놈이야. 알아듣겠어요? 입 도둑놈이잖아. 입 도둑놈. 몸뚱아리는 도둑질로 댕겼잖아요. 계속. 그래서 그 얘기요. 여섯 도둑놈. 근데 대종사님은 눈을 쓸 때 뭐라고 어떻게 쓰라고?
원망
원만구족 지공무사. 이 말이요. 그러니까 원만구족 지공무사하게 쓴 사람만, 원만구족 지공무사하게 한 사람을 깨달은 사람 그래요. 깨달은 사람. 그러니까 첫 구절에 이 원상의 진리를 각하면 그랬잖아. 깨달으면, 깨달은 사람 눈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지. 깨닫지 못한 사람이 보면 저건 산이 아니고 돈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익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그렇게 본다 그 말이요. 그렇게 본다. 그러니까 이 원상은 눈을 사용할 때 쓰는 것이니, 눈 없는 사람 어디 갔어요? 여기에 다 있죠. 그러니까 눈이라는 건 뭐냐면 있는 그대로 봐라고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봐야 되는데 우리들은 있는 그대로 안 보고 어떻게 봐요? 내 생각대로 본다고 말이에요. 내 생각대로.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머리를 이렇게 미용실에 갔다 와서, 미용실에 갔다 왔어. 그죠? 미용실에 갔다 왔어. 그러면 그분은 자 5만 원 주고 머리를 하고 왔어. 5만 원 주고. 근데 어떤 사람이 그래. 아니, 언니 어떻게 어디 미용실 갔다 왔어? 그 말은 뭔 말이에요?
머리가 머리가
어? 안 이쁘다고. 예. 그분은 이쁘게 하고 왔는데.
이쁘다고 잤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 하면 병신되는 거예요. 가까운 사이에 멀어지는 게 그래서 멀어지는 거예요. 이분은 미용실에서 거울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봤어요.
미용실 사장님하고 이 얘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시타원님 스타일은 이게 머리가 이쁠 것 같아 해갖고 돈 5만 원이나 주고 해서, 이? <laughs> 근데 상타원님하고 있잖아, 미타원님 있잖아, 가고 그래. 야, 시타원 그거 어디 가서 했어 머리? 어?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본 거요? 내 생각대로 본 거요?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본 거라고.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누구 머리인데?
내 머리.
시타원님 머리잖아. 왜 시타원님 머리를 내 맘대로 하려고 그래요? 내 머리를 내 맘대로 해요. 내 머리를. 근데 내 머리 깎을 때는 누구한테 물어봐? 시타원한테 물어봐. 시타원 머리 어떻게 하면 좋겠어? 아, 이뻐? 얼마나 인간이 어리석은지 알아요? 이해가죠? 저는 교도님들에게 리얼하게 설명을 해줘. 그러니까 쉽게 이해가 와. 생각해봐요. 우리는 전부 이렇게 살고 있다니까요. 하루 종일. 그러니까 여섯 도둑에게 늘 끌려다니면서도 내가 도둑질하고 다니는지 도둑놈인지도 모른다니까. 왜? 나만 도둑놈이면 아는데 내 친구도 도둑놈, 내 남편도 도둑놈, 내 자식도 도둑놈. 예? 알아듣겠어요? 내가 만나는 놈들이 전부 도둑놈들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산 사람이 오히려 이상한 거예요. 걸리버 여행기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응? 소인국에 가면은 키 큰 사람을 나쁘다고 그러고, 응? 또 거인국에 가면 작은 사람보다 나쁘다. 자기들 입장에서 평가한다니까. 자기들 입장에서. 있는 그대로 안 본다고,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권리보영기를 볼 때 그걸 보고 터득을 했으면 벌써 깨달았어. 어린 왕자를 봤을 때 그런 의미를 가지고 봤으면 이미 다 깨달은 거예요. 그게 깨달음의 길은 수천 수억 가지가 있었는데 우리들은 그렇게 못 본 거예요. 그냥 재밌다. <laughs> 재밌다. 그렇게 보고 나 그 책 읽었다. 우리 어머니가 나 생일 선물로 권리보영기 책 사주었다. 생텍쥐페리에 나 어린 왕자 읽었다. 그 너한테 자랑 과시한 거예요. 과시. 그 속에 담겨있는 뜻을 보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못 깨달은 거예요. 다른 차이가 하나도 없어요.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 말이에요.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거 어렵게 설명할 게 뭐 있어. 부처님들 경전 보면 막 자세하게 설명했는데 대동 아주 제가 설명한 거예요. 눈을 사용할 때, 눈을 사용할 때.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세요. 이제 교리가 어떻게 생겼느냐. 보세요. 육근이라고 그래요. 육근.
네, 좀
이 근자가 뿌리 근자예요. 뿌리. 뿌리란 말은 뭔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뿌리란 말은 가장 중심이 되고 핵심이 된다 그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가지가 핵심이 된다. 핵심. 이것이 선을 지을 수도 있고 악을 지을 수 있는 핵심이 육근이다 그 말이에요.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이제 육근에 대비되는 게 있어. 육경이라고 그래요. 육경. 예? 육경. 알아듣겠죠? 그 다음에 이제 육식이라고 있어요. 이제. 이것이 자 여기가 육근이 안, 이, 비, 설, 신, 의, 색, 성, 향, 미, 초, 법.
안, 이, 세,
지금 방금 반야심경 외웠잖아요. 이 반야심경 이 말이에요. 지금 이거 설명한 거예요. 반야심경이. 그러니까 이 육근이라는 것은 나여다. 그러니까 이 육근은 주관적. 이것은 뭘까요?
객관적.
객관적. 주관적이란 말이 뭔 말이에요? 주관적이란 말이.
네.
내 맘대로 한다고 말이야. 내 맘대로. 가장 쉬운 게 주관적이란 말은 내 맘대로 한다고 말이야. 내 맘대로. 객관적이라는 것은 뭐예요? 누가 봐도 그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딱 봤을 때 교도님이 누가 봐도 저보다 뭐라고 불러요? 교무님. 그렇게 불러요. 그게 객관적이에요. 네? 객관적. 누가 봐도 교무님이야. 누가 봐도 교무님.
그런데 주관적이라는 것은 내가 눈이 있어. 내가 눈을 갖고 눈이 색을 봐. 색이라는 건 뭐냐? 색이라는 것은 내 눈에 보이는 것은 모두가 색이요. 이 세상에. 여기서 색이라는 것은 여자를 말하는 게 아니요. 예? 색깔, 색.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전부 다 색에 들어가. 내 눈에 보이는 것. 이해 갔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 다 볼 거 다녀. 볼 때마다 이놈의 눈은 좋은 거 보려고 그래요? 나쁜 거 보려고 그래요?
좋은
좋은 것만 보려고 그래요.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아, 알아듣겠어요? 귀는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그래요.
좋은 말로.
배원장님 요즘엔 공부도 엄청 열심히 하고 신심도 막 하늘을 찌를 듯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야 이 말 들으면 빵 사주려고 그래요. 알아듣겠죠? 아, 배원장 그거 못 쓰겠대. 아, 교무님이 새로 오셨는데 인사도 안 왔대야. 그 말 들으면 어쩌? 내가 인사 안 간 거 돌아보는 게 아니라 교무님이 돼갖고 주임교무님이 돼갖고 마음을 그렇게 써? 내가 바빠서 좀 못 갔는데? <laughs> 전부 다 사람이 그렇게 써요, 마음을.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이놈의 귀는 좋은 소리만 듣기를 원해요. 좋은 소리만. 알아듣겠어요? 있는 그대로 원만 구조가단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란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그렇죠? 있는 그대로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 자, 길을 걸어가다가 다이아몬드를 봤어. 아이고, 어젯밤에 땡 잡았네. 에? 길 가다가 똥을 밟았어. 아유, 재수없네. 그러잖아요. 다 경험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봤죠? 그런데 목사님께서 광양에서 버스를 타고 서울에 출장을 가요. 출장을 가는데 자리가 비었어. 근데 저기서 딱 눈을 열고 젊은 여자가 타. 그러니까 하느님, 저 예쁜 여자가 내 옆에 앉게 해주시오. 기도를 했어. 에? 해요, 안 해요? 했어. 근데 이 옆으로 딱 갔어. 아이씨, 오늘 재수 되게 없구만. 알아듣겠어요? 우리들 마음이 그런다니까. 에? 그런데 저기서 차를 딱 탔는데 이런 사람이 탔어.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더 붙어, 그쪽이 못 앉게 이쪽으로 앉아. <laughs> 알죠? 이게 전부 다 지금 우리가 그러고 산다니까요. 알아듣겠어요? 전부 그러고 살아요. 이게 지금 여섯 도둑한테 속고 사는데 속는지 안 속는지도 모르고 산다니까. 지금 이쁜 여자가 타고 이렇게 더 많이 이렇게 앉아 창문 쪽으로. 왜? 넓으니까 이리 앉으쇼. 네? 그러고 기도요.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laughs> 저에게 이런 은혜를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역시 제가 주의 제자임을 오늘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 지 입맛에 맞으면 주님도 집행이요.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 뭐야? 주여, 왜 저를 시험에 들게 하셨나이까? 마찬가지로 교우님도 그래요. 교우님도. 내 뜻대로 한다니까. 내 뜻대로. 내 뜻대로. 목사님이 설법을 해요. 설법을 하는데 저기서 정말 그 한 신자가 있잖아요. 되게 그 거슬려 설법하는데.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오라고 해서 앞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나와서 조심하라 그 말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날 설교를 해요. 오른 잘못하면 오른밤을 내가 그 말이잖아요. 내 오른손이 잘못하면 왼손을 대고 왼뺨을 대고 그 구절이 내가 잘 생각이 안 나, 원문이. 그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 때 누가 무엇을 원하면 내 오른뺨을 때리고도 왼뺨을 대라 그 말이잖아요. 성경에. 들어봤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이렇게 부분이 나왔어. 그래서 이제 왜 그렇게 이렇게 불편하게 하냐. 좀 응? 좀 예의 좀 지켜주라. 뭐더라 그랬어. 그러니까 그분이 잘 안 들린다고 이렇게 조금 더 얼굴 좀 이렇게 내밀어라 그랬어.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가까이 돼서 그랬더니 신발을 보더만 치면서 탁 뺏어가 오른뺨을 탁 때렸어. 예? 오른뺨 때렸어. 그러니까 목사님이 사람들이 지금 다 쳐다보고 있잖아, 설교할 때. 그러니까 즉시 왼뺨을 탁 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우리 목사님 정말 수양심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오른뺨 때리고 왼뺨을 딱 때렸어. 근데 속에는 부글부글 했어요, 안 했어요? 했는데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왼뺨을 댔어. 근데 다시 신발을 신을 잡고 왼뺨까지 때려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인내심이 한계가 됐어요, 안 됐어요? 한계가 되니까 더 이상 못 참아. 그래갖고 마이크를 들여갖고 이렇게 때렸어. 예? 그러니까 신자들이 쳐다봐. 성도님들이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대라고 나와 있지. 왼뺨을 때리면 뭐라고 어디가 나왔냐고. 그때부터는 누구 맘대로요? 내 맘대로 한다.
이게 우리들의 마음이야. 지금 제가 웃기자고 지금 이렇게 한 얘기예요. 알아듣겠죠? 에? 우리들은 이렇게 해석하고 산다니까. 경전을 해석을 내 필요하게 해석을 하고 산다니까요. 내 유리역에 오른뺨을 때렸을 때 왼뺨을 대란 말은 내 목을 잘라도 응하라 그 말 아니요. 근데 왼뺨 때리고 나면 어떻게 하라고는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마음대로요? <laughs> 내 마음대로. 자, 여기에서 원만구조가다, 원만구조가다 이 구절을 잘 알아야 돼. 이게 지금 일원상 진리야. 원만하다, 원만하다, 원만하다. 우리가 사람 좋은 사람한테 뭐라고 그래요? 저 사람 성격 참 원만하다.
원만하다.
그러니까 원만하다가 어떤 것인가 국어사전 찾지 말으라니까. 국어사전 찾는 사람같이 어리석은 것이 없어. 아, 내가 지금까지 성장할 때 내가 원만하단 말을 무지개 많이 쓰고 살았어. 이해가죠? 그러니까 눈을 감고 가만히 생각해봐. 어떨 때 내가 원만하다고 썼는가 보면 우리 직원 중에서도 참 나 같으면 저때 화를 냈을 것 같은데, 나 같으면 저거 심부름 시켰을 때 병신이라고 안 할 것 같던데, 저 사람은 그러죠 그러죠. 아, 참 저 사람 성격 좋다, 원만하다. 알아듣겠죠? 그 심법 쓰기가 쉬운 거냐고요. 그것을 돌아보라고요. 그 상태를 무아라고 설명할 수 없으니까 원만하다라고 대종사님이 쓰신 거예요. 그 단어를. 그러지 원만하다고를 어떻게 하냐고요. 원만한 것이 뭐냐고 하냐고. 참 저 사람 성격 원만하다. 이 원만하단 말을 우리말로 하면 덕이라고 하면 돼. 덕. 덕. 참 저 사람 덕인이다. 호인이다. 알아듣겠죠? 한마디로 동양에서는 덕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요? 마음을 잘 쓴 사람을 덕인이라고 그래요. 참 저 사람 덕스럽게 마음 쓴다. 그러죠? 덕스럽게 마음 쓴 사람한테 하는 말이죠. 저 사람 참 복 받겠다.
복 받겠다.
그러니까 원만구족 지공무사하게 행동을 하면은 복이 넘치게 굴러온다 그 말이에요.
들어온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만하다, 원만하단 말은 그 말이에요. 내가 마음을 잘 쓴다. 그러니까 원만해. 원래 우주가 원만해. 아까 물은 성질이 원만해. 그런데 지공무사라는 것은 그때 경계가 닥쳤을 때 사심이 없이란 말이에요. 사심, 사. 지공무사할 때 지극히 텅 비어서 사가 없다.
사, 원, 지공, 무, 무자 들어가요. 무상, 지공, 무상. 사가 없다. 이게 사가 없단 말이에요. 사심이 없다고 말해요. 사심. 그러니까 산을 볼 때 산만 보면 사심 있어요, 없어요? 근데 뭘로 봐 우리는? 욕심으로 본단 말이에요. 욕심, 욕심, 욕심. 그러니까 원만구족 지공무사라는 것은 사심이 없이 있는 그대로 본다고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본다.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눈이 건물을 보면 그냥 건물, 차면 차, 그렇죠? 사람이면 사람. 근데 우리들은 차를 보면서 비싼 차, 싼 차, 예쁜 사람, 미운 사람 라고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그렇게 받았다고. 알아듣겠죠? 어렸을 때부터 나도 모르게 성장할 때부터 야, 저 미운 사람 이쁜 사람이라고 교육을 받고 컸다고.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전부 다 원불교에서 살았어. 총부에서 살았어. 그렇죠? 그럼 이쁜 사람 미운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냥 개똥이, 영자, 미자, 영자 이모, 미자 이모 그렇게만 불렸단 말이에요. 이쁘다 미웁다가 없단 말이에요. 뚱뚱하다 빼빼하다 없다고. 그냥 사람일 뿐이에요. 근데 우리들은 세속에서 관념에서 저 뚱땡이가 될래. 너 그렇게 많이 처먹으면 뚱땡이 될래. 또 안 먹은 사람한테는 너 안 먹어 그럼 비실비실 할래. 어쩌라고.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내가 유리할 대로 말하고 산다고 말이에요. 유리할 대로. 그러나 원만 부족하고 지공무사하게 한단 말은 있는 그대로 들은 거예요. 있는 그대로. 자, 그러면 누가 나한테 교무님 도둑놈이라며요. 교무님 도둑질 했다며요. 라고 들은 거예요. 도둑질 했어 안 했어는 누가 알아요? 내가 알잖아. 우리 회장님이 오셔갖고 교무님 도둑놈이었다며요. 저한테 그랬어요. 그대로 들었어. 그러면 화 나요 안 나요? 일반 사람은? 화가 나죠. 근데 그 말에 딱 붙어버린 거예요. 이것보다 착이라고 그래요. 착. 말이 떨어지는 순간에 착이 딱 붙어버리니까 본래 마음이 안 나오고 이제 여기서부터 어리석은 마음이 난 거예요. 누가 그래요? 알아듣겠어요? 거기부터 나와. 근데 있는 그대로는 주타원 회장님이 오셔서 교무님 도둑놈이라고 그러대요. 그렇죠? 도둑놈이라고 그러대요. 그랬어. 도둑놈인가 아닌가는 누가 알아? 누가 알아요? 도둑놈인지 아닌지는? 내가 알아. 내가. 그러면 내가 알아. 그럼 내가 도둑질 했어. 아, 우리 주타원 회장님까지 알았으니 정말 고치라는 신의 가오고 사은님의 마지막 경고구나. 에? 내가 스스로 고치지 못하면 하늘이 죄를 준다. 천지연 배운 주먹이 나오잖아요. 그러니 여기가 마지막이니까 여기서 고치라고 거듭 경고를 주니, 아, 정신 바짝 차려갖고 고쳐야겠다. 에? 그러면 돼요. 그게 사실이면. 근데 그게 아니요. 아니면 변명할 거 뭐 할 거 뭐 있어. 내가 아니면 되지. 에? 내가 안 했어. 도둑질 안 했어. 안 했으면 된 거야. 너한테 나 도둑질 안 했다고 어디 광고 붙일 거예요? 원불교 신문에다 광고 낼 거요? 뭐 어느 방송에다 낼 거예요? 나 도둑놈 아니라고. 너한테 그런 말 할 필요가 뭐가 있냐고. 나는 길 아니다가. 그러니까 이게 논어 1장에 나온 말이야. 그래서 모든 경전 1장이 가장 중요해. 하기 시습지면 배우고 때떡 익히라. 하기 시습지면 불영역보하여 유봉이 좌우 망난 불영낙하라 하면서 마지막 구절에 인부지인이 불우원이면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이 사람을 이를 군자라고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느냐 모르냐를, 내가 밥 먹었어요. 내가 밥 먹었어. 내가 밥 먹은 것을 너한테 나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못 오는 말이에요. 내가 배 안 고프면 되는 거지. 너한테 나 밥 먹었어요? 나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못 오는 말하고 다녀. 내가 공부를 하는 목적이 뭐 위해서? 내 인격을 닦으려고 공부를 해서 내 인격을. 그러니 남이 안 알아주고 알아주고가 뭔 상관이냐고. 남이 알아주면 감사하고 안 알아주면 어쩌고. 그냥 나 딱 공부하는 거잖아요. 내 공부하는 거. 그러니까 불교에서 인욕정진이란 말 너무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인욕정진. 자, 인욕. 이게 인욕이요. 인욕. 욕됨을 참아라. 아, 광양교당 교도들이 나를 도둑놈이라고 하네. 이 얼마나 수치스러우며. 이 인욕을 공부 삼으라 그 말이에요. 인욕을 공부 삼으라. 그래서 내가 내 자신에게 돌아봐서 아, 도둑질 안 했어. 도둑질 안 했어. 그럼 누가 벌 받아요? 누가 벌 받아요? 그렇게 말한 사람이 벌 받아. 그러니까 공부한 부처님은 그렇게 말하고 다닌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니까. 아이고, 저 교도님 구업짓지 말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하다가 나중에 지옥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요? 빨리 대종사님 법 만나갖고 빨리 공부하고 뉘우치게 하십시오. 공부한 사람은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하고 같이 싸면, 싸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똑같은 사람이야. 더하던 거 똑같은 사람이야. 이게 쉬운 것은 아닌데 이 마음을 쓸 때 이렇게 쓰자 그 말이요. 이렇게 쓰자, 이렇게 쓰자, 이렇게 쓰자. 근데 그렇게 쓰기가 너무너무 어렵다니까요. 이 몸뚱아리 봐봐, 몸뚱아리 편한 거 좋아하고, 그러죠?
좋은 거 좋아하고, 좋은 옷 입으면 좋아하고, 좋은 음식 먹으면 좋아하고, 전부 다 이 도둑놈이요, 도둑놈. 일은 하기 싫어하고, 운동하기는 싫어하고, 당은 안 걸렸으면 써갖고, 병은 안 걸렸으면 써갖고, 살은 안 쪘으면 써갖고, 맛있는 거 있을 때는 한 사발이라도 더 갖다 먹으려고. 아이고, 나는 있잖아요, 뷔페 식당 가서 있잖아요, 내가 여자 교도님들한테 놀랬어 내가. 아이, 남자 선생님들하고 여자 선생님들하고 같이 교도님들하고 식사를 하러 가잖아요. 이제 결혼식 같은데, 아니 남자분들은 많이 먹으면 두 접시나 세 접시 먹으면 그만두어. 아, 여자 교도님들은 조그마한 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섯 여섯 접시 이런데 봉 빼야지 언제 빼냐고 막 잡수는데 나 놀랬다니까. 여자 덩치도 작고 키도 작은데 엄청 잘 드시더라고.
똥 빼보려고 똥 빼.
요거 가서 봉 빼야겠다고. 그래놓고는 살 안 빠진다고? 살 안 빠진다고요. 살 안 빠진. 아, 먹었은 게 찌지. 안 먹었는데 찌겠어. 그러니까 이 몸뚱이는 그요. 그만큼 드셨으면 운동을 그만큼 해야 되잖아요. 여섯 접시만큼. 운동을 하기 싫어. 알아듣겠죠? 그럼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이게 도둑놈이라고. 이게 도둑놈. 그래서 제가 이 육근을 여섯 도둑이라고 그랬어요. 여섯 도둑. 그러니까 이 여섯 명의 도둑은, 이 바깥에서 들어오는 도둑은 문이라도 잠그고 CCTV라도 해놓는데, 이런 것은 나와 늘 같이 사니까 이것이 도둑놈인지 아닌지 뭔지도 모르고 날마다 자행자재를 하고 죄업을 갖고 산다고. 이렇게 살면 결국에 내가 갈 데는 어디요?
지옥.
지옥이요. 결국에 내가 갈 데는 지옥이요. 그때 대종사님 아무리 불리고 그때 아무리 뉘우치고 해봤자 필요 없어. 그때 죽을 때 자식이 천도제 아무리 지내면 못이요. 그런데 우리 교도님들 가끔가다 저한테 그런 얘기요. 제가 우리 부모님 돌아가서 천도제 지냈는데요. 천도제만 지내갖고 다 천도되고 <laughs> 극락한 것 같으면 뭐더러 나쁜 짓이요. 옛날에 카톨릭 시대 때 천국행 티켓 파는 것보다 더 나쁘네. <laughs> 알아듣겠어요? 그것보다 더 나쁘잖아. 온갖 나쁜 짓 다 하고 천도제만 지내면 바로 진급이요? 어? 나도 그러면 그렇게 하겠네. 내가 뭘로 알아요, 내가. 그러니까 전부 다 이 안이비설신의 육근 이놈이 도둑놈이다. 그 말이에요. 이놈이. 이놈을 어떻게 잘 관리해야 될 것이냐, 이놈을 어떻게 알아차려야 될 것이냐, 이게 관건이에요. 이게 관건. 알았죠? 네. 여기에 대해서 오늘 이 얘기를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